복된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공이이 집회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대만에서 하나님 귀한 우리 장마우성 목사님을 또 화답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주여 이 귀한 생명의 은혜가 성령의 임재하시 화답하게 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나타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의 문을 활짝 말미암아 모든 것이 풍성한 컨퍼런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와 눈물 어린 헌신으로 어우러지는 축복의 컨퍼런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컨퍼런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정말로 모든 준비하는 손길들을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시고, 참여하는 우리 목사님들 정말로 하나님 컨퍼런스를 통하여서 일생일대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귀한 컨퍼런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입니다. 우리 성령님이 가장 강한, 강하게 오늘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듣다가 치료가 있고 말씀 듣다가 은사 받고 능력 받기를 원합니다. 자,
이 시간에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한국 이천이십이 집회 장하호성 목사님 온천을 종행하는 사도로 말씀을 증거하실 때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시고 말씀을 통해 심령이 뜨거워지고 마음에 새기며 받은 은혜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의 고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새성협에 우리 총재로 계시는 우리 소강석 목사님께서 대사를 먼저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성령운동이 사실 한국에서 시들어가고 있는데 대만에서는 정말 성령운동을 대단하게 일으키시고, 이따 간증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우리 대만뿐만 아니라 중화권의 성령운동을 하시는 위대한 선구자시고 아랍, 아, 또 뭐라고 할까요? 프론티어가 되시는 어, 장마오성 목사님을 에, 우리 모셔서 저희 교회에서 한국의 성령대회를 하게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낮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오늘 말씀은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장마오성 목사님 나오실 때 여러분 그 환영합니다. 그래 박수하기 전에요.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 잘 오셨습니다. 이게 중국말로 환인광링 그래요. 자, 한번 해보실래요? 환인광링. 자, 자, 환인광링 하면서 나오실 때 힘차게 박수하시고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谢谢上帝的恩典，谢谢苏牧师的邀请，让我能够来到贵教会中间，跟大家一起来这里敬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소강석 목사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귀한 교회에 오게 하셔서 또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我知道苏牧师是一个被上帝重用的神的仆人。
소강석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귀하게 사용을 받으시고 기름 부음을 받으신 주의 종인 줄 믿습니다.
很多年以前在岛国山的时候，我们在呃五山里祈祷院的时候，就曾经邀请苏牧师在我们华人聚会中间给我们做特别的分享。
특별히 오산리 금식기도원에서 우리가 아시아 방한 성도대회 때 소강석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그때 우리가 또한 대만에도 오시, 어, 오시라고 이렇게 어, 초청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到现在我记得他所分享的呃内容，提到说他用这个中国的这一个武打电影里头讲，所有的主角永远都不会死的。
그때 소강석 목사님이 말씀 중에 어, 예화를 들어주셨는데 아직도 있구나.
于是到了第二个礼拜天，轮到我讲道了，
그런데 그 다음 주에 제가 설교할 때는
结果教会全部都恢复到原来的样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 많이 왔던 사람이 다 오지를 않는 것입니다.
还是只有那些人，其他人仍然不来。
그래서 소수의 사람, 우리 교인들만 왔지 다른 사람은 다 다시 자기 도, 교회로 돌아갔습니다.
我们是一个。
할렐루야. 너무 큰 은혜 받았죠? 몇 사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 여러분 여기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은혜 받았어요? 받았어요? 예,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새성협의 이사장이신 안준배 목사님, 그동안 경과보고를 오늘 해주시겠습니다.
세계 성령운동 중앙협의회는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에 열아홉 명의 젊은 목회자와 부흥사 그리고 문화예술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창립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십오일과 십육일 양일에 걸쳐서 여의도 광장에서 백만 명이 모이는 성령화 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구십삼 년도에는 아프리카 나이로비 우후루파크에서 아프리카의 모든 종족과 그리고, 어, 진영을 달리하는 그런, 어, 여러, 어, 계파의 사람들을 다 한자리에 모이게 해서 한 주간 동안 연인원 백만 명이 모이는 아프리카 성령화 대성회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해서, 어, 우리는, 어, 성령운동을 국내외에서 펼쳐나갔고, 최근에는 이천십칠 년 종교개혁 오백 주년 성령대회를 소강석 목사님 주강사로 해서 올림픽 홀에서 개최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아, 우리 소 목사님이, 아, 대만, 아, 우리 장마오성 목사님이 주관하는 성회에 주강사로 가셔서 말씀을 증거하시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아, 한국교회와 저희 단체 물론, 아, 활동이 저조한 가운데 있었지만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가 들어서면서 그것이 해제되고, 그래서 다시 한번 성령운동을 국내외에서 펼쳐나갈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아, 장마오성 목사님을, 아, 이번에 제십오 회 세계 성령봉사상 국제부분 수상자로 선정해서 어제 시상식을 가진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령한국 이공이이에 우리 장마오성 목사님이 강사로 새에덴교회에서 말씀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희 세계성령운동 중앙협의회는 국내외에서 오대양 육대주에서 성령운동을 활발하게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이에 경과를 보고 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소강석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시고 우리 본회의 총재님이십니다. 나오셔서 어, 교회 소식과 그리고 축도로 다 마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 오전 음, 집회는 에, 우리 대한민국과 또 대만 성령운동에 중요한 획을 긋고 또 큰 의미와 정신과 가치를 어, 가져다주는 집회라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에, 대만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어, 지난주에 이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세계 오순절 대회를 하셨어요. 이제 이런 그 붐들이 좀 일어나야 됩니다. 오늘 오전이긴 하지만 이렇게 에스더 성가대원들 수고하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어, 한 가지 이제 아쉬운 것은 정말 대만의 성령운동이 엄청 뜨겁습니다. 엄청 뜨거운데 아, 그런 그 집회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좀 보여주시고 어, 어제 시상식에서는 간단하게 보여주셨는데 어, 정말 제가 가서 보고 야, 성령의 열기, 그 기도하는 그 뜨거움, 어, 그 에, 중국말로 우리는 주여 하지만 주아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주여 주여 삼창을 하잖아요. 근데 대만에서는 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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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기도하는 걸 보면서 저도 참 큰 도전을 받고 에, 그랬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귀한 에, 집회가 열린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또 귀한 의미와 정신 가치가 에, 높은 집회라는 걸 아시기를 바라고요. 자, 내일 에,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서 목회 컨퍼런스 리스타트가 시작이 됩니다. 아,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층에 우리 목사님들은 일 층으로 앉히려고 합니다. 이 층에 오셔서 은혜 받으시고 이 층에 혹시 좁으면 삼 층으로 올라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진기수 집사님, 최수남 집사님의 딸 실로, 김길동 서영희 권사님 딸 문정자매, 안병관 이금옥 집사님의 딸 나영자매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 장마우성 목사님의 사모님이 오셨습니다. 예, 스무, 플리즈. 예, 금방 통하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장마우성 목사님뿐만 아니라 통역을 하신 우리 장한원 목사님께 감사의 박수 하시겠습니다.
아, 저는 그때 대만 집회 가서 집사람만 같이 촬영팀을 안 데리고 가지고 이번에 촬영한 걸 좀 보내달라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지금 대만에서 스태프들, 촬영하신 스태프들 에, 세 분들 좀 일어나세요. 에, 그렇죠. 세 명 일어나세요. 저분들, 에, 그렇죠. 두 명인가? 세 명 아니에요? 이분들 이렇게 촬영팀이 오셨는데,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맞아. 장한은 목사님 사모님도 오셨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박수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시작. 자, 이게 준비가 안 됐네요. 저랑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교회 세움 신앙으로 팬데믹을 극복하고 생명나무 은혜와 예배 동력의 두 날개로 다시 비상하여 거룩한 부족 공동체의 영향력을 한국과 세계로 확장시키는 교회를 꿈꾼다. 아멘. 오늘 이렇게 사위로 수고하시고 또 경과보고를 하신 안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리고, 우리 또 장형희 목사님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한 주간 집회도 하신 적이 있는데, 장형희 목사님이 처음이자 마지막 우리 교회 집회를 하신 분입니다. 우리 교회는 뭐 거의 여전사님이 오셔서 간증, 박순애 전사님 빼놓고는 목사님을 강사로 모신 적이 제 기억이 없습니다. 없는데 우리 장향희 목사님 지난번에 오셔서 집회하셨는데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오늘 또 이렇게 십일조를 드릴 뿐만 아니라 힘껏 힘을 다하여 목회자 컨퍼런스 새 영토 확장헌금을 드리게 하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육 교구와 구 교구, 칠 교구, 십칠 교구, 이십사 교구, 이십육 교구 오늘 이렇게 소액을 헌신을 합니다. 힘껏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아름다운 예물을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크게 크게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모든 간절하고 사모하는 만큼 저들에게 하나님이 간절한 은혜와 그리고 사모하는 만큼 간곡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마음의 병을 고쳐주시고 육신의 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하나님이여 천수백 명의 목사님들이 오셔서 특별히 오륙백 명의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정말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아버지 하나님 위로 격려금을 또 전달해 줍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이 일에 함께한 우리 귀한 성도들 교회를 세우고자 하고 교회를 하나님이여 이렇게 일으키자 하고자 하는 그 열정과 그 마음을 아름답게 받으시고 목사님들이 그냥 위로만 받는 게 아니라 내일 부족한 종과 우리 교역자들의 강의를 듣고 다시 일어나고 간절하지 못했던 걸 하나님 정말 다시 그 간절함을 되찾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divine 레토스를 우리 아버지 회복하면서 내일 다시 일어나 눈물을 머금고 다시 시작해보자, 다시 도전해보자, 그런 목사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자립교회 목사님들도 함께 도전받고 우리 아버지 내년에 교회를 일으키는 목회 계획을 갱신해가는 귀한 우리 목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에 동참하는 귀한 교구들, 고 귀한 성도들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와 교통하심 우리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